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 자, 오늘 그 주제는 물입니다. 물. 요리에는 물이 핵심입니다. 사실은 과거에 물 좋은 곳에 가면 항상 막걸리, 하다못해 식혜라도 유명했죠. 그래서 포천 막걸리가 한때 유명했죠. 포천에 물이 굉장히 깨끗하지 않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독일에도 맥주, 비어는 항상 물이 깨끗한 동네에 유행을 했고, 독일 사람들이 중국 청도에 와서 칭따오 맥주를 갖다가 개발했을 때도 그 근처에 물이 깨끗해서 그랬답니다. 일본 사람들도 그 물이 좋은 곳에서 쌀농사를 지어가지고 그 쌀로 사케, 일본 정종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좋은 물이 있어야 이 술도 좋고, 또 심지어 김치를 담는다든지 요리를 할 때도 물이 좋은 지역에서는 절로 맛있어진다. 심지어 물이 좋은 데서는 두부를 만들어도 두부가 맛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아닙니다. 자, 그래서 청정수라는 것이 이만큼 중요하지요. 자, 오늘날은 청정수가 별로 없습니다. 자, 오염이 많이 됐지요. 그래서 우리가 오염된 물을 뭐라고 합니까? 오수. 오늘의 이 황셰프의 등장인물은 김오수입니다. 자, 이분은요, 상당히 이 코미디 같은 캐릭터가 있죠. 첫째, 이분의 관상을 딱 보면, 관상이 보면 절로 그 웃음이 납니다. 이분의 관상은 그야말로 이 과거의 전원일기에서 나오는 그 이웃집 혼자 사는 40대 노총각 1, 뭐 이 정도에 딱 어울리는 이 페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이분이 참 친화력이 좋다는데, 평소에는 친화력이 좋다가 나중에 같이 술 먹은 사람 이 꼬질러는 이런 친화력이 뛰어난 측면이 있을 거라고 사료됩니다. 자, 그리고 또 이분이요, 고향이 전남 영광군 홍농읍 가곡리입니다. 자, 이분이 영광에 있는 홍농중학교를 나와가지고 광주의 대동고등학교를 나와가지고 이제 영광에서 공부 좀 잘했다고 광주까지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서울 법대를 갔으니 영광에서는 큰 인물이 났지요. 우리가 흔히 영광하면 법성포 굴비 이야기를 하는데, 요즘 법성포 앞바다에서 잡힌 굴비는 없습니다. 딴 데서 잡아와 가지고 그 근처에 그냥 공장에서 그냥 햇빛으로 천일염으로 한 게 아니라, 바람으로 한 게 아니라 급성 가공한 가짜 영광 굴비들이 온 사방에 있고, 또 굴비 중에 대다수는 참조기가 아니라 부세입니다. 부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굴비 정식 먹을 때 먹는 거는 다 부세다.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중국 사람들은 또 부세가 굴비보다 훨씬 더 좋아한다 그래요. 노랗다고. 자, 그런데 이 김오수가 드디어 육수 끝에 영광의 오스카상이 아닌 검찰총장이라는 자리를 낚아챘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보면 이 오스카상에 뭐 12번을 떨어진 여자 배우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그런데 김오수는 이 검찰총장이 되기까지 아주 그냥 이 산만한 길을 걸었습니다. 첫 번째는 윤석열이 2019년 7월입니까? 검찰총장이 될 때 김오수가 경쟁자예요. 4명 중에 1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문가리가 좀 그래도 검찰총장 같은 가다를 가진 윤석열을 택했지 김오수는 둘러리에 그쳤습니다. 참 김오수가 이 삼킨 이 눈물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박상기 밑에서 차관하고, 그리고 조국 밑에서 <laughs> 차관하고, 심지어 추미애 밑에서 고경이라는 사람으로 바꾼다라는 수모까지 있었는데도 추미애가 김오수가 그만둘 때까지 차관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문정권 들어서 장관 3명을 모시면서 그 밑에서 차관을 했는데 그냥 따까리 차관을 한 게 아니라 아주 알찬 차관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례를 들자면 19년 11월에 청와대에서 반부패 협의회가 있었는데요. 그때 윤석열이 청와대를 들어갔습니다. 7월 말에 검찰총장이 되고 난 뒤에 곧바로 조국을 압수수색해서 그동안에 엄청 시끄러웠지요. 11월 중순까지요. 그런데 문이 윤석열한테는 아주 싸늘하게 인사하고 째려보고는 끝난 뒤에 같이 들어간 법무차관 김오수는 좀 남겨가지고 검찰이 와저라노? 조국 수사를 왜 하노? 또 유재수 수사는 왜 하노? 또 울산 사건은 저 왜 저라노? 를 물었고, 아주 김오수가 이 문가리 앞에서 제잘제잘 열심히 고자질을 잘했다고 합니다. 저 얼굴이 고자질 참 하면 빛이 날 것 같은 얼굴이고 이름도 빛이 나죠. 그러면서 앞으로 검찰을 장악하려면 검찰이 진행되는 일을 사전에 법무부에 보고하게 하라. 또 앞으로 검찰 인사는 조직 개편은 문을 닫을 조직은 이런 걸로 해서 이 검찰의 이 기능을 확 줄여야 된다. 자기가 검사 출신이면서 문가리 정권이 검찰을 장악하는 방법까지 팁을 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가 추미애가 되고 이제 차관을 물러난 김오수를 처음에 국민권익위원장을 시켰습니다. 후보로. 근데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는 공정거래위원장을 시켰는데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는 금감원장을 시켰어요. 김기식 후임으로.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감사원에다가 쑤셔서 감사위원 좀 시켜줘라. 수평이동이죠. 이 자리들 다 차관급도 안 되는 자리들입니다. 보통 그 정도로 개같이 충성을 바쳤으면 장관급 자리에 꽂아야 되는데 차관급 자리에 비슷한데 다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감사원장 최재형 이분 훌륭하죠. 절대로 못 받는다. 죽어도 못 받는다. 내 목에 칼이 들어오기 전에는 못 받는다고 안 받았습니다. 그래서 감사원의 감사위원회에서 또 떨어졌어요. 그래서 항간에 참 충성 열같이 하고 김오수처럼 되지 말자, 뭐 이렇게 속담까지 퍼지는 중이었는데, 자, 검찰총장은 완전히 내놓고 그냥 설치된 이성윤이가 차지할 찬스가 왔죠. 그런데 검찰총장 추천위원회에서 이성윤이가 거의 꼴찌를 해버려가지고 4등 안에 못 들어가고 떨어져 버렸습니다. 11명 중에서 한 9등, 10등 했다고 들려요, 소문이. 그런데 김오수는 그래도 이 사람의 이 캐리어를 보면 항상 따라 붙는 말이 친화력이 좋다. 필요한 데만. 그래서 이 친화력이 이성윤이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김오수는 이번에 이 4명의 검찰총장 후보 중에 4등으로 턱걸이로 겨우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을 녹화하는 5월 3일 월요일 오후에 문가리가 드디어 김오수를 검찰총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총장에 오기 전까지 김오수가 걸어온 이 길이 한번 보세요. 윤석열과 총장 경합에서 떨어져. 자리를 낮춰서 권익위원장 떨어져. 그리고 공정거래위원장 떨어져. 금감원장 떨어져. 감사위원 떨어져. 그리고 다시 총장으로 돌아갔는데 이번에 됐습니다. 그래서 김오수로는 정말 진짜 오늘 얼마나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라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래서 검찰 개혁에 앞장서겠다고 일성으로 문가리 앞에 지금 충성선언을 했습니다. 그럼 검찰 개혁에 앞장서겠다 이야기는 무슨 말입니까? 검찰을 해체해가지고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어서 수사기능을 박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석열이 물러가기 전에 한판 붙었다가 그때 너무 건드리면 국민이 전반적으로 검찰을 없애버리는 부분에 대해서 불만이 커질까봐. 그래서 <laughs> 이 잠깐 뒤로 미루었던 이 검찰 개혁을 김오수가 앞장서겠다. 저를 참 6번이나 잊지 않고 밀어줘서 자리를 끝까지 차지해 주신 문가리 폐하께 분골쇄신 충성을 바치겠습니다. 이랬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후대에 이 아부의 진수를 보려면 김오수를 보라, 이렇게 해야 되고, 관상이 저래야 이름이 저렇게 오수라야 정말 총장도 해먹는다. 이렇게 이제 기록에 남게 생겼는데요. 자, 문제는 문가리 정권이 이제 이 한 방만 터지면 끝날 상황에서 김오수가 시한폭탄을 이렇게 막 던져준 거예요. 한 개 받고 이렇게 하고 두 개 받고 시한폭탄을 이렇게 하고 세 개 받고, 김오수가 온 시한폭탄을 쥐고 터질 운명을 자처했습니다. 그래서 김오수라는 이름은 진짜 오수 그대로 역사의 더러운 물로, 그래서 앞으로 그 동네에서는 그 동네에서 나온 물로는 막걸리도 안 짓고 또 식혜도 안 빚어 먹고 이럴 거라고, 지금 김치도 안 빚어 먹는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 김오수라는 사람이 살았는데 개같이 충성해서 총장이 되었다. 나중에 저 대학을 갈 운명이었다. 뭐 이렇게 기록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오늘 이 검찰총장이 된 입지전적인 불굴의 의지를 가진 김오수라는 희대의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탐구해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깨끗한 청정수로 지금 피망을 씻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잡채를 만들려고 합니다. 잘 썰어 가지고요. 그런데 오수로 하다가는 잡채를 만칠 뿐만 아니라 나라가 잡탕이 됩니다.